이마거상은 보통 어떤 분들에게 필요한 수술인지 궁금합니다.
우리가 이제 눈이 좀 처졌을 때 보통은 이마 거상보다는 눈썹 아래 절개를 일 차적으로 권해드립니다. 그런데 이제 그 중에서 눈썹 아래 절개보다 이마 거상을 더 권해드리는 경우는 두 가지고요. 첫 번째는 눈이랑 눈썹 사이가 좁은 경우입니다. 왜냐하면 눈썹 아래 절개를 하면 눈이랑 눈썹 사이가 더 좁아지면서 굉장히 답답해 보이는 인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평소에 눈이랑 눈썹 사이가 좁아서 불편감을 느끼셨던 분들에게는 이마 거상을 권해드리고요. 이마 거상을 하면 눈과 눈썹 사이가 멀어지면서 훨씬 더 시원한 인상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런 경우는 연세가 많으신 분들 뿐만 아니라 이십 대의 젊은 분들의 경우에도 눈이랑 눈썹 사이가 좁고 불룩해서 답답해 보인다 할 때는 이마 거상술을 해서 눈이랑 눈썹 사이를 넓게 해주는, 시원해 보이게 만드는 수술을 하는데, 요즘은 이런 거를 눈썹 올림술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. 두 번째는 가로주름인데요. 미간, 눈의 앞쪽, 뒤쪽, 또 이마에 가로주름이 심한 경우에 이마거상을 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. 예를 들어서 눈처짐이 있으면 이마를 이렇게 많이 써서 눈을 뜨게 되는데, 눈썹 아래 절개를 해서 눈처짐이 개선되면 이마를 안 쓰게 되면서 눈썹이 내려오고, 그러면은 미간의 가로주름이 더 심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미간 가로주름이 심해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 경우에는 미리 설명을 드리고 이마거상을 좀 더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.
이마 거상이 큰 수술처럼 느껴져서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. 이런 분들께는 어떻게 설명을 해주시나요?
이마거상이라고 하면 아주 예전에는 이 헤어라인을 따라서 전체 절개를 했기 때문에 이게 아직도 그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고 그래서 큰 수술이라고 느끼시는데요. 요즘은 그렇게 수술하는 병원이 거의 없고 내시경을 사용해서 수술을 하기 때문에 아주 작은 수술이 되었습니다. 절개는 헤어라인 바로 뒤쪽으로 작은 절개를 네 군데 내지는 다섯 군데를 해서 내시경을 삽입하고요. 내시경으로 보면서 이마를 아래쪽으로 끌어내리는 이런 근육과 인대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좀 약화시키고 이마를 끌어올려서 엔도타인이라고 하는 흡수성 플레이트, 단추 같은 것을 두 개 삽입해서 고정하는 방식입니다. 이렇게 하면 절개가 헤어라인 뒤쪽으로만 있기 때문에 앞에서는 흉터가 보이지 않고 피부를 절제한다거나 이런 것도 없고요. 그래서 훨씬 더 간단한 수술이라고 할 수 있고 수술 시간도 사십 분 정도로 짧습니다.
혹시 이마 거상을 추천하지 않는 경우도 있을까요?
이 이마거상을 하고 나서 불편한 점이 있는데, 그것은 이 이마를 당기기 때문에 감각이 좀 무디다거나 따끔따끔하거나 간지럽거나 이런 이상 감각이 정상적으로도 한두 달 정도 있을 수 있습니다. 예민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좀 더 길 수 있는데 대부분 육 개월 이내에는 사라집니다. 그런데 간혹 두피 쪽이 예민해서 평소에 편두통이 있다던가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더 길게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는 적극적으로 권하지는 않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이마거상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